여기가 이제 그거 돼 있으면 날개 같으면 날개 있는 이쪽을 진하게 하고 여기서 이 몸통 등짝, 그 다음에 이렇게 해줘야 여기가 저 엉덩이 쪽이 되겠죠.
음, 네, 음,
그러면은 여기서 이렇게 할 때 이렇게 주라고.
음, 음, 다리 쪽을,
이런 식으로 되면은 예, 다리가 나와야 되니까. 그 다음에 이거는 여기서 이렇게 되고 이렇게 돼야 돼.
아, <laughs> 바로, 바로 통닭 한 마리 나왔네.
<laughs> 자, 다시. 그러면은 뒤쪽 꽁무니 있는 거, 뒤쪽에는 여기 짧게 짧게 이렇게 해갖고 여기서 한 바퀴 빡 돌려주고 여기서 이렇게 한 바퀴 돌려주면서 막아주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럼 번져 들어가거든. 그러면 요게 엉덩이가 될 거라. 그러면은 날개 쪽은 이거가 조금 진한 거가 날개, 아니면 요 날개, 이런 식으로 날개 퍼닥이게끔.
음, 아, 어,
그 다음에 여기는 어서 주둥이를 이렇게 해주고 이런 식으로 해주는 거예요. 그럼 저쪽을 보는 게 되겠죠, 그죠?
음.
예. 그러면 이거 나중에 다리 이렇게 해주고, 이거는 다리를 이렇게 해주고.
다리 색깔은 뭘로 해요?
다리는 요걸 짙은 색을 해갖고 요 먹을 약간만 써가지고 요 정도 하면 돼. 예, 이 정도.
아,
그러면 다리를 어떻게 해주면 이런 거는 쫙 이렇게 긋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해서 하나.
네. 와,
예.
그것도 농담이 딱 들어가네.
예, 그래야만 <laughs> 뼈 같아. 예, 그래서 요 나중에 이제 까만색으로
아, 다리 박사 옆에 계시잖아. 다리.
네.
그러니까 꼬부라졌어.
요거는 이게 병아리 요렇게 이걸 해줘야 돼.
끝에 와서. 세상에.
예, 예.
아,
그 다음에 이거 있으면은 둘, 단, 짠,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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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이렇게 이렇게.
줄이 또 있어야 돼.
아,
예. 이렇게 쓰면 되지. 예.
거의 호랑이네.
네.
음,
그렇게 해주게끔 됐나요?
선생님,
옆, 뒤,
예.
일취월장하시네요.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거는, 이런 거 이제 다리를 쫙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음,
예. 뒷다리 할 때, 예, 그거 할 때.
아, 뒷다리,
그 다음에 이런 거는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해갖고, 예.
음, 앞으로.
예. 저쪽을 보는 거. 야가, 야 다리는 이야.
음,
야 다리는 이거, 여기 다리는 이거,
근데 다리가 딱 여기서 나오는 거야, 두 다리가 다?
여기서 다리 여기는 오고 이렇게 나가고, 여기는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하나 둘 한다고.
예. 아, 앞다리는 저기서 나오고,
요게 예, 요 이렇게 그려야 되니까. 예.
튀어나온 데서 한 두 다리가 다 나오는 게 아니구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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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저쪽 다리. 예.
음,
그거 요거는 여기를 하고 이거는 여기를 하고.
음, 음.
그 다음에 여기는 요 주둥이 요렇게 돼 있으면은 해놓고 여기가 눈이야. 여기가.
주둥이는 뭘로 색칠해요?
주둥이는 노란 거 갖고 이렇게 살짝 이렇게 해도 되고, 예.
예,
그러면은 보통 일반적으로 약간 어둡게 이렇게 선을 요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된단 말이에요. 이렇게 탕, 짝, 짱, 짝 이렇게 된단 말이야.
예, 예.
이렇게. 그러면은 요거 가지고 노랗게 해갖고 살짝 이렇게.
아, 까만 걸로 먼저 해주면, 아, 눈도 까만 걸로?
예. 눈은 자, 여기, 요, 새카맣게 해갖고 요렇게 하면 돼.
음,
예, 예, 자, 예.
가까이 붙어 있구나.
억수 가까워. 여기서 요래 해 있으면은 여기 이렇게 돼 있으면 여기가 눈이 이렇게 있는 거예요. 예.
얘는 주둥이 어떻게 해요?
주둥이는 이제 야 주둥이는 별로 안 보이니까 이게 여기 요래 돼 있잖아요.
예.
그러면 요거는 약간 이렇게 해도 돼.
아, 눈, 눈은 안 보이나?
조금 보여. 예. 거진 안 보여. 눈도 이렇게 살짝 이렇게 하고. <laughs> 얌체 그치 이라네.
뒤태,
<laughs>
예.
뒤태니까.
예.
아.
그렇게 해야 돼.